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오늘 시장을 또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이제 기술주 중심의 상승, 어, 보다는 이제 뭐, 어, 다우지수 중심의 상승을 보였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반면에 러셀 이천 지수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음, 대체적인 흐름은 이제 반도체 티피유 관련해서 어제, 어, 이수페타시스 급등하고 뭐 난리 났었다, 그죠? 자, 오늘도 그, 어, 구글의 티피유 뭐 이런 쪽으로 이야기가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쪽의 흐름을 좀 주목을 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온칩스라든가 에이직랜드, 리노공업, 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뭐 이런 것들이, 어, 이 티피유 관련한, 어, 핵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보도록 하고요. 자, 어, 그 내용이 이제 여기 나오죠. 텐서칩, 예, 텐서칩이 티피유입니다. 아, 지피유 대항마 될까. 요거 때문에 이제 그, 어, 이 엔비디아가, 어, 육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오픈엣지테크하고 칩스미디어, 텔레칩스, 가온칩스, 에이직랜드, 코리아서키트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이번엔 인도 깐부다. 이재용 암바니 회장과 반도체 통신 빅딜. 통신 쪽 한번 보도록 하죠. 서진 시스템, 오이솔루션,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케이엠더블유, 솔리드까지. 에이치케이이노엔, K카 타고 미국 간다. 연구개발 영토 확장. 바이젠셀은 브이티, 이비비, 엔 임상 이상서 통계적 유의성 확보했다. 조건부 품목 허가 추진이다. 요거는 이제, 어, 종목별로 좀 보도록 합니다. 여타 바이오 종목하고 같이. 미국의 금리 인하하고 또 엮여 있기 때문에, 어, 바이오주들은 지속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당에서 대미투자 특별법, 예, 내일 발의한다. 어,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 십일월 일일부터 소급하기로. 어, 자동차 관련주들도 부품주 중심으로 좀 보도록 하지요. 자, 트럼프 우크라이나 종전 합의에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식. 데모라든가 에스와이스틸텍, 에스와이 대동기어 다시 봐야 되겠죠. 음. 자, 엘지화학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핵심 기술 개발했다. 고속 방전 용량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 리튬 가격이 한 달 새 이십 퍼센트 급등했다는 소식. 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하고 한농화성, 석경 에이티, 천벌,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대주전자, 미코, 레몬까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 리튬 관련해서 원준, 씨아이에스, 뭐 유일에너테크, 이브이첨단, 나인테크, 예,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중국 전기차 가격 오르나, 예, 칠레 업체에서 구리 프리미엄 어, 네 배 올렸다라는 거. 케이비아메탈, 이구산업, 서원대창. 충청남도에서 첫 돼지 흑사병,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라는 거죠. 전국 위기경보 심각으로 격상했다는 소식. 중앙백신, 이글벳, 우진비엔지, 전진바이오. 해커의 양자 컴퓨터 공격에 대비해야 된다. 이스라엘 사이버 보안 기업이 한국과 협력 강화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자 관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에스하고 어, 보다는 이제 아이씨티케이 쪽이 그 저기 보안 쪽으로 유리합니다. 자, 원전 르네, 르네상스 외친 트럼프 백이십조 원 투입, 생태계 재건 속도전이다. 아, 원전주 가격 조정을 좀 보면은 분할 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민간 주도의 우주시대 이천칠백조 시장에서 금맥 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에이피 위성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인텔리아테크, 제노코 뭐 이런 쪽인데, 쎄트렉아이가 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뭐 훅 빠지네요. 십이 퍼센트. 어, 일단은 어, 내용상으로 보면은 에, 그 국가 핵심 기술을 정부 허가 없이 어, 유에이이에 넘겼다라는 혐의로 어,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요. 그 혐의로 이제 검찰에 넘겨졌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뭐 다툼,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이제 자체적으로 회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이제 뭐 이 부분은 뭐 어찌됐든 간에, 예, 단기 악재가 이제 적용이 될 걸로 보입니다만은, 어제 그 대통령이 그 중동 순방 가가지고 어, 아랍에미레이트, 유에이이하고 우주항공, 뭐 스페이스 협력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 관련해 가지고는 어, 이 쎄트렉아이 쪽이 그, 그쪽하고 같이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어, 넘겼다라는 부분을 어떻게 이제 범죄로 이제 연결이 되려나 이렇게 뭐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협력하기로 했다 이러면은 미리 협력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뭐 검찰 조사 뭐 이런 쪽이 아, 조금 뭐 리스크는 있습니다만은, 아, 회사가 없어질 건 아니기 때문에 저점 매수의 기회로 어, 삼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차피 한국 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대주주로 있기, 있, 있기 때문에 방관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잡주는 아니기 때문에.
적극적 추매입니다. 자, 여당 원내대표도 스테이블 코인 어, 법 가세했다. 어, 어, 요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다시 봐야겠습니다. 어제 좀 빠졌다, 그죠? 어, 다시 올라올, 올라올 가능성. 어, 움직임이 좋은 쪽은 리튬 쪽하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쪽, 요 두 개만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테이블 코인하고요, 우주항공 관련주, 그리고 원전 관련주하고요, 양자 해킹 관련주, 아프리카 돼지 열병 구리 관련주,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하고 리튬 관련주, 우크라이나 재건, 그리고 자동차, 자동차 부품, 그리고 바이오 쪽하고요, 그리고 통신 쪽하고요, 어, 그리고 텐서 칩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넥스트 거래에서도 보면은 어, 재건주, 대동기어, 현대에버다임 뭐 이런 것들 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일령 장기화 전망의 화장품주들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삐아, 바이오비쥬, 한국화장품, 에스엔디, 선진뷰티사이언, 그리고 앞서 어, 메타의 구글, 텐서칩 투자한다는 거. 텐서칩 관련해서 ISC, 리노공업, 오픈엣지, 가온칩스, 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보이고 있고요. 어, 리튬 가격 관련해서 미래나노텍, 엘엔에프, 그리고 어, 바이오 쪽, 예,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우주항공주하고 셀바스 헬스케어 계속해서 움직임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상법 개정에서 HS 효성하고 효성이 좀 보이고 있고요. 반도체 여타 다른 종목들도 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반도체, 상법 개정, 미용, 리튬, 우주항공 이런 쪽으로 좀 움직임이 활발하다라는 거 주목을 해서 오늘 시장도 화이팅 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